아,
아, 내가 넬라를 너무 늦게 줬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관문에서
진작에 넬라를 줬으면.
저거 제대로 넘어간 적이 처음이야.
백.
이게 한 번만 겪어보면은 와.
자빠지는 건 날 보고 있어가지고.
어이!
카운터를 내가 나.
나 한 번 안으로 들어가다가 구경으로 된 거 안으로 들어가다 뒤진, 뒤진 이후로 좀 커브 도는 게 무섭더라.
이거 그냥 겸손함을 장착하고
근데 그거던데?
굳이 안에 안 들어가면 누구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누가?
그래, 내가 사 번이 어디지? 씨발. 아래인가?
아래.
<laughs> 일로 와.
정신 정신 차려.
<laughs>
이리로 들어오지 못해.
단순히 피하기만 해서는 이길 수 없겠군. 가면의 기운을 이용할 방법을 찾아보세.
이리 안 와도 돼.
아, 그래? 아, 씨발. 너무 늦게 나왔어.
가보, 가보시네. <laughs>
에이, 신수 벌레가 먹었다.
저, 맞았나?
아, 뭐야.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씨.
오 피해.
어, 나야? 아니네. 이것도 맞으면 안 되나? 나 피해.
어, 맞으면 아프.
호신투기로 맞으면 안 돼.
호신수기 있을 때는 맞아.
아, 그래?
호신수기 있을 때는 그 게이지 많이 안 올라가니까.
아,
호신수기 있을 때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가? 덜 들어가.
맞아, 맞아.
오십 퍼센트.
나 거의 항상 맞을 때 호신투기 조금만 맞아. 아니면 피해.
얘는
아, 아파시.
저 망할 거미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아, 성준호 너 그거다. 공대장.
응.
뭐야? 내부 컷.
감사합니다.
What?
어 뭐야 이거? 아! <laughs>
<laughs>
어이 어이가 없어 씨.
그거는 어이없을 만해.
야,
오 개꿀이네 진짜.
여기 딱 풀릴 것 같아. 아이씨.
다 맞았어.
아이씨.
응, 이미 삼십 줄, 삼십 줄 봤어.
갔다. 카운터.
오!
오, 오, 씨.
어, 미친!
누구야, 저거?
아, 지금은 항상 블레이드야. 뒤에 갈 게 블레이드밖에 없어. 블레이드 이 새끼들아.
아이씨.
아, 저격심 좀 버려야겠다. 저거 좀 병신인데.
이제?
활발하다.
아, 씨.
아!
아.
<laughs>
아, 진짜. 이가는 애 맞는 건 너무하잖아요.
그쵸. 빨리 가, 이 자식아.
갔다.
아니.
안 갔다. 이거 맞고 가. 아싸, 맞았다.
아, 이거 항상 백팔십팔 줄로, 백팔십 줄로 기억하는데 백칠십칠 줄이잖아.
아, 맞았어?
너무 손해보네.
칠십오 줄.
백칠십오.
칠십오 줄.
우리도 한동수처럼,
아, 방금 그 혁하, 혁하 쳤으면 굉장히 넘어갔다.
우리도 한동수처럼 그 워로드 고정자리 만들어줘.
<laughs>
<laughs>
워로드 맨 밑줄? 의무제. <laughs>
워로드 맨 밑에.
또 한 명 뒤에 있으면 그 사람한테 어그로 간다니까.
나 한번 끌려가니까 갑자기 무서워졌어.
나 안 잡고 싶은데.
거기 내 자리.
잡아줘. 저 자리, 오케이, good.
<laughs> 거기 내 자리. <laughs>
어, 뭐야. 나 씨발 아다 들었네?
음.
어?
아, 씨발, 아다 들었어.
마봉.
아, 너무 많이
시종이야? 슈퍼 겁쟁이야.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오케이.
응? 응? 아,
아이고, 저걸 안 먹더라. 에이.
야, 나, 야, 나,
잡아줘.
아, 씨발. 나 살려줘.
이제 뭐함? 평타, 평타, 평타. 평타, 평타, 평타. <laughs> 아, 카스 노크리 떴어. 일억 이천 뜨면서 평타 떴잖아.
외곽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주의하게.
우마이.
오.
평페이. 응, 시트리.
넬라 없다. 아, 플레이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다칼 썼지, 이거. 아, <laughs> 갑자기 뒤로 가.
아, 진짜.
뿅.
으아, 어둠 이 새끼야.
멀리 안 나간다.
무엇을 하셨다고 어둠이 새끼.
너의 마지막은 내가.
멀리 나가요.
오호.
멀리 나가십시오.
원래 안 갑니다.
오.
아, 아 잠깐만.
<laughs> 너가 멀리 안 갈지.
<laughs> 아, 내가 멀리 안 갈 뻔했네. 일단 넬라만
그냥.
다운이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하나 아니면 돼.
카멘의 무기를 이용하자고.
아, 근데 나 아드가 없어가지고.
내가 모두 쓸어주마.
아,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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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하기 좋은 곳에서 어떻게 아들을 안 건들 수 있지?
성준이 너의 카운터는 나의 것이 되었다.
진짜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신가?
아, 나 아들.
어, 음, 먼저 갑니다. <laughs> 잘 있어라 새끼들아.
<laughs>
<laughs>
나도 데려가줘. 어, 파열 뭐야 이거?
아니 뭐 아쉬운 거지. <laughs>
힘들다.
아유,
아, 파열 기분 나빠.
천천히 가죠, 천천히.
아쉬운 거지 뭐.
좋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아이씨, 누가 빨리 나가래 이거.
어.
아, 나 크리 떴어. 아,
나도 크리트.
오면 꼴 받으니까 넬라줘. 어, 솔차.
왜, 오, 솔차 같이 연계돼서 나와.
어, 이거 연계돼서 나올 거야.
어, 나 날아갔어. 방금 죽었다.
아, 씨발, 나, 나 갑자기 백이 됐어.
어,
어, 씨발, 진짜 존나.
어.
몰라. 씨, 맞아라. <laughs> 안 맞았네. 별거.
아니, 저걸 이렇게, 이렇게 날린다고? <laughs> 개씨 깜난 건데?
<laughs> 아, 안 맞았어. 아, 개꼴받네 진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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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부커! 아.
응?
안.
아니다. 갑니다.
아, 그냥 내가 먹어.
오마이.
야, 저거 딜러로 먹으니까 진짜 피눈물 흘리더라, 이거.
어, 워로드는 워로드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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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안 흘리니까 워로드 주십시오.
진짜 딜이 투사구슬이 아니라니까.
<laughs>
좋아, 좋아.
좋았다, 좋았다. 통, 쌀, 쌀, 쌀 포션 먹어라.
여기 내 포션 먹어야 돼.
쌀 포션 먹고
아,
다시 바꾸면 되지.
나오면 된다.
이거 쉽진
됐고, 여기 회수 들고. 회수 맞지?
응, 회수.
아, 오케이 오케이 회수.
내부, 내부만 암수.
됐다.
이거 사실 날렵한 시전 말고 단단한 갑옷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나도 요거 비례기억 이거 뭐야, 저거 찍으면 되는데.
강력해.
어, 이미
아,
열한 시
경고한 움직이 찍고 있었네?
여기서도 장,
뭐야 이거?
중앙 노리고 싶은 사람.
여기서도 장난감 쓸 수 있게 해줘.
솔직히 장난감 이 안에서도 쓸 수 있게 해줘야 돼.
이미 경고한 움직임이었잖아.
어, 아직 준비 안 됐나?
어, 다 됐어.
응, 난 됐어. 이러면 아드 들어도 되겠다. 보험으로 들어야지.
몸 드러나야지.
아,
최대한 안전하게.
아, 왜 맞는데? 아, 쓸라 했잖아. 어허, 가면 기다리지 마시고. 카운터.
어, 예.
밤을 제가 될 것 같아요.
어,
네. 반격, 반격, 반격.
반격, 반격.
이거 몇 분짜리 이대로 너무 말이야.
네.
어, 예.
헤드 안전.
아, 안, 아는데 처맞고 있어. 아.
잡히면 안 돼.
어, 안 잡혔어. 잡혔나?
잡혔다, 안 잡혔다. 두 번, 세 번.
아!
아, 우리 팀 걸림이라고 넬라줬는데 우리 팀 아니었어.
어, 아, 이거 잡혔다.
어.
어, 뭐야, 뒤에도 맞죠? 이거?
그거 당긴다니까.
아, 뒤에 붙으면 맞음.
씨.
당겨, 당겨. 카운터. 이거 슬슬 영전 나올 거예요?
아니. 아깝다.
영전 나온다.
네, 준비하고.
응, 카스 쓸 거야. 딱 돼.
음, 좋아, 좋아. 시정을 최대한 할게요.
어, 내한테 오지 마.
<laughs>
와!
저거 무적이에요.
뭐야, 오, 살았네? 오, 나이스.
어, 폭각속으로 가서 무적이죠. 에칼! 에칼, 에칼, 에칼! 갈 것 같아.
왜 안 가니? 어, 야.
찌른다.
어, 씨발.
이거 찌르는 타겟팅 다름.
아이, 개새끼가. <laughs>
이게 찌르는 어그로가 너였어, 애초에.
아, 그래.
처음부터.
음.
잡히는 어그로부터 지워였어가지고.
그래서 그렇. 아, 그래.
근데 이거 어떻게 살았지?
너 때문에 찔렀대잖아.
아, 어그로 안 바뀌는 거니?
어그로 안 바뀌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됐어.
뭐지?
자,
내 아, 가게 위기 오면 안 챙겼는데?
폭각성기야, 폭각, 폭, 그, 폭, 촉각성기.
가드가 써줬나 보네.
삼십 초간 무적.
아이, 무서워.
오케이.
아, 이거, 무적. 아. 아, 아, 짜증나.
뭐야, 어디 갔어?
그래서, 이게 무적 반 이상 깎았다 해줘.
어, 좋아, 좋아, 좋아. 고맙다. 오, 예.
영전이, 아, 저거요? 정산이에요, 이제? 아, 정산 전, 어, 정산 갈 거야.
오케이. 이거 그냥 일단 맞을까? 쉴드 들고.
아니, 어차피 이거 내려오고 나서 혹시 모르지, 내려오고 나서 실드 쓰는 게 나아.
아.
내려오자마자 바로 그 공카단?
아니면, 바로 공카단! 하단 향해서 공카단!
공카단, 공카단, 공카단.
나이스.
나이스.
와, 잠깐만. 맞으면 안 돼.
무섭다.
오! 아주 괜찮아.
오, 살았다. 나이스.
이 파티 실드 없어요, 이제?
어, 맞아, 맞고. 안 아니겠지? 아니?
파도, 아, 저거, 저거.
야,
아기 상어.
이거, 이거 무조건 바드, 바드 주변에 있어요. 바드, 바드가 저거 걸어줄 테니까. 저러다가 이제 저, 저기 있는 저 블레선 죽을 뻔했잖아. 간다, 이제. 갈 거야, 갈 거야.
뭐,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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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오케이, 오케이. 자, 클리어 갑시다.
오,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빠르니?
그러니까 이거 잘 되는 파티는 그냥 쑥쑥 간다니까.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모두와 함께
오케이.
와!
돌아가는 게 다.
나 같이 맞은 거야.
괜찮아요.
포기란 없.
어, 잡기.
어, 나이스.
오케이.
안
맞았나?
아, 자빠져가지고 안 잡혔어.
모두를 지키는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안전하게 피하기.
우리
어, 얘야. 어우, 아까.
좋아요.
그건가?
갔어. 튀김 격돌 격돌. 대격.
어!
된 거야?
안 됐어. 죽였어. 바닥 조심해. 아무도 격돌 안 돼. 격돌 한 명 잡았다. 제 믿고 그냥 딜하세요. 저 친구 믿고 뒤에. 나는 성주님이 수연 쓰는 걸 봤다.
그 무슨 타이밍인지 몰라.
어, 죽었고 영 뜨면 이제 한 번 더 영 뜨면 끝이거든. 키가 영 뜨면 끝이야.
겹쳐져.
이제 그냥 평상시처럼 딜하면 돼요.
와, 아, 뒤에 있어도 맞다, 그치, 그치.
어.
바닥 조심, 바닥 바닥 확인해.
음, 박성기.
어, 그러다 죽는 거다. 카운터.
후!
나이스.
죽여, 이 새끼.
여기 안 아픈데.
네, 아쉬워. 데미지는 들어갔으니까.
또 뒤로. 으아! 피했어.
야, 왼쪽, 왼쪽, 뒤, 뒤로, 뒤로 될 거야. 뭐야, 이거.
영점 나올 거예요. 영점, 영점 생각해요, 슬슬.
야, 없다. 아직이네.
아, 이거 또 해?
이거하고 영점인 거야. 안 해. 어떻게 해야 돼?
어.
이제 영자 나올 듯?
어? 어, 이런 게이득이지. 어, 한 명 죽었다.
반사, 반사가 차겠나 보네. 어, 영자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저도 지금 영전 기다리고 있는데.
어, 어, 한 번 더 봐. 여 카운터 못 쳐. 카운터 치지 마, 이거. 정산이다. 이거 포, 각성기 줘야 돼요. 우리 없어, 저거. 차단 없으니까 그냥 각성기 돌려줘야 돼요. 포 지금 각성기. 안 밀릴 거예요, 그러면.
어, 취소가 당, 취소당하는데?
음.
어, 죄송합니다.
너무 빨리 썼다.
그때가 맞아야 돼.
과감하게 딜, 과감하게.
미안해요.
피가 없어, 지금.
근데 영전은 진짜 보네. 왜 이렇게 안 써? 아.
와, 이제 나오네?
그래서 공 올렸었는데.
이거 대, 대격 안 찰 것 같아.
네.
카드 차나?
차단 탈 거예요. 영, 전선, 네, 저도 공생이야.
바로 그냥
어, 공파 쓰면 돼요.
아,
공파 써요, 공파 써요. 지금 써요, 지금 써.
아이고.
이거 맞은 거예요? 안 맞았죠, 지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거 그냥 돌리지 말고 바로 쳤어야 됐는데.
아, 이게 분명히 아까 봤을 때는 없었는데 이거 게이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게이지가 풀 됐어.
아까 말했는데 이거 용전하면은 게이지가 차거든요.
용전하면 게이지가 삼십 퍼센트인가? 그 정도 차요. 사십 정도?
어 됐다.
됐다!
오.
몸에
이러면은 아예 그냥 카단 맞췄으면 끝났겠다.
예.
반카예요?
에이.
저거 방카 공카 상관없을 텐데? 상관없지 않아요? 히든이나 저거나?
상관 그 뭐 대격이요?
예.
네, 상관없음.
네, 상관없음.
오.
근데 그 그 차이는 있어요.
떨려서. 몸에
그 저거?
공 공카는 대가리 앞 앞에서 써야 돼.
어. 예둔이다. 삼천 골드 많이 떨어졌네.
삼십 퍼센트. 와.
아스 감사요.
야, 로드 빼야 돼.
오, 저거만 얘도.